セブンティーン・ロックスセブンティーン・ロックスセブン・イレブン・ジャパンがお送りします生徒の皆さん、こんばんは毎月2週目のこの時間はスクローブロックのインターナショナルクラスですセブンティーンのディンヌです 곤야모, 출석을 오토테겠습니다 히로시마켄, 라디오네무최 u 막내 키방 망네, 곤와 샤라켄, 라디오네무 토마토 구미 m 방곤와 후쿠오 켄라디오네무 m u 니해 티노 해 티노 해 긴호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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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호 今夜の授業はティン相談室このティン相談室はインターナショナルクラスのメイン授業です一度ジョンアン先生と一緒に授業しましたねこの授業はみんなが相談したいこと悩んでいることをディーノ先生が聞いていきます早速始めていきましょう 鹿児島県十五歳高校一年生、ラジオネームココミです。人間関係でうまくいかないことが多くて、相手の顔色を常に気にしてしまいます。二人でいときに話しかけていいのかなとか、今この話をしていいのかななど考えすぎてしまうのですが、友達ともっと契約にお話しできるようになるには、どうしたらいいですかうーん 우리 쿠쿠미자 그 이런 거 고민이 될수 있죠. 정말 이거는 너무 공감합니다. 저도 어, 친구들과 좀더 편하게 얘기할 수 있는 방법이라면 어, 도움이 될진 모르겠지만, 아, 드바이스지르겠 도움이 될지 모 아, 도움모르더이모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아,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아, 도움이 될지 모르겠이 될지 모르지이 될지 이유가 친구들과 좀더 불편하게 얘기할 수 있는 원인이 될수 있어요. 그러니까 생각을 조금 덜어내고 물론 많이 나겠지만 이 얘기에만 집중을 해서 대화를 해봐도 될것 같아요. 간과하기 쉬지 않게 될것과하기 쉬지 않게 될것기 쉬지 않지 않게 하기 쉬지 않게 될것 같아요. 간것 같아요. 간과하기 쉬지 않게 될지 않게 것 같아요. 간것 같아요. 간과하기 쉬게될것하기지않하기 쉬지 않게 될것같아하기 쉬지 것 같아요. 간과하하기 쉬지 하기 쉬지 상대방과 나와 나누는 목적이 있지, 상대방을 맞춰주려고 대화를 하는 건 아니잖아요. 서로가 흥미를 갖고 얘기하고 또 거기에 집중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상대방과도 좀더 친밀해지고 긍정적인 대화로 흘러가지 않을까. 나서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대화를 하는 것은 상대방 자신이 함께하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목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관심을 갖고, 흥미를 가고그상에집중 하면 자연스상대방 친해지고, 긍정적인 대화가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코코미짱이 좀더 집중해서 그 대화에 집중해서 편하게. やってみればいいと思う。なのでここみちゃんも会話に集中して気楽にお話しできたらいいなというふうに思います。こんばんはよ。ありがとう。次<り>、神奈川県十五歳ラジオネームマーゴンちゃんです。私はダンス部で振り付けを任せてもらうことが多いのですが、十数人の構成や振りのイメージを固めるまでに時間がかかります。今まではみんなの意見を聞いたり。 構成を調べたりして乗り越えてきたのですがても、の先生は振りと構成を考えるときどうやってイメージを膨らませしていますかアドバイスくださいうーんノアはどちゃんお私はどう 、네、 ても、はどうしても、私してい私はどうても、似たことをしていますね。はあ、ちょっと。僕も、私はス部。 했었는데 학교 다닐 때 댄스 동아리도 많이 다녔었는데 라쿤이다 그러네? 스 분이いました. 사실 안무 제작에 있어서는 많은 사람의 얘기를 들으면 머리가 터집니다. 사실 フ리ツケを制するにおいて人の話を聞きすぎると頭 정말 머리가 아파요. 本当に에 지금 노아 곤짱이 그리는 그림이 있을 거라고 전 생각하거든요. だから今ノア 곤짱 が描くものがあると思うんで그 그림을 팀원들이 살짝은 어 반대를 하거나 의아하더라도 믿고가 좋을 것 같고 또 그걸 믿어줄 수 있는 게 팀원이라고도 생각을 하고 저는 안무랑 구성을 생각할 때는

관객의 입장에서 봤을 때 우리는 어떨까? 그리고 내가 이 팀을 갖고 무엇을 보여주고 싶은가? 컨셉 그리고 안무의 어떤 색깔, 느낌 이렇게 크게 크게 생각을 해서 먼저 잡는 게 우선일 것 같고 그 이외에 이제 그 다음이 안무를 어떻게 잘 짜고 이런 부분인 것 같은데. 일단 큰 그림을 먼저 잘 그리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이 곡과 이 무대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지, 어떤 사람이고 싶은지, 마치 연기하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해서 한다면, 네. うん、分ダンスをしている自分たちを見る観客の方々を考えたりします観客の立場で見た時に僕たちはどんな風に映っているのだろうかこのチームによって何を見せたいかというコンセプトだとかそれから振り付けの感じそういった大まかな部分から作っていきます。 その後に細かい振り付けを考えたり作っていったりするんですけれどもまずは大まかな絵をしっかりと作ることが大事だと思いますこのステージでどういった姿を見せたいかどんな人でいたいかまるで演技をしているかのようにですねそういう考えをしていけば少し解決に向かうのかなって思います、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じゃあ次東京都18歳ラジオネーム語りです 私は将来体育の先生になりたいと思っています。ですが今私が目指してもいい先生になれるのかなと不安です。ジ、うん、ノ先生は将来が不安になったときどうしていますか。うん、またジノ先生が今の職業になりたいと思ったきっかけは何ですか。うーん 아, 카타리짱, 어, 고민이 많이 될것 같아요. 음, んでいらっしゃい 저도 정말 고민을 많이 했었던 것 같은데, 나 일단은 불안하죠. 불안한 거는 저는 너무 공감합니다, 정말. 불안요그 불안한 부분, 근데 또 한편으로는 그 불안은 사실, 우리 카타리짱이 지금 18살인데 그때도 있고 앞으로도 저는 계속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도 지금 있기 때문에. 불안というのは타리짱今 18歳 ですけれども 18歳 でもありますしこれからもあるんですよ.하僕も今悩んでたりするから不安だったりするから. 하지만 제가 어렸을 때부터 느낀 게 뭐냐면 내가 지금 좋아하는 게 무엇인가. 남들이 뭐라고 하든 현실이 이렇다저렇다 하더라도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좋아하는 걸 계속 쫓았고 많이 배우고 싶었고 그 제가 존경하는 가수들처럼 뭐 마이클 잭슨 비 선배님 너무 너무 많지만 그런 선배님들처럼 멋진 가수가 되고 싶었기에 꾸준히 노력하다가. 今の職業を歌手にしようと思ったきっかけは、幼い頃から歌とダンスがとっても好きだったからです。なので、さっきも言ったけれど、も僕がやりたいことを追いかけたし、追い求めたし、たくさん練習もしましたし、僕が大好きな歌手、マイケル・ジャクソン、レイン先輩など、たくさんいらっしゃいますが、そういったかっこいい歌手になりたいと思ったから、一生懸命努力をして、今のセブンティーンとして僕がいるんだと思います。俺カタリちゃん分に 정말 충분히 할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열심히 파이팅하길 바래요. 그래서 카타리 도 충분히 충분히 할 거라고 니까 열심히 하니다그 카타리 네, 거고생각을가지고계셔서저도같이공감도 어, 많이 했고 제 자신도 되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제가 그만큼, 음, 좀 생각이 많고 고민도 많은 편인데, 이런 시간들이 우리 학생 여러분들의 고민에 좀더 도움이, 도움이, 어, 될수 있다고 네、 僕自身すごく考えが多くて悩みが多い方なんですけれどもそれまで僕が悩んできた時間が皆さんに少しでも力になれたんじゃないのかなというふうに思えましたちょっとくまくんこみな時間にいそっけえよろぶんどれげトーンにてんごわてそむろんちがいげんげそんだぶんあんりげちまんちょこみだとトーンにてっすんちょきせん それぐらい僕はたくさん悩んできたので皆さんに力になったんじゃないかなと思ってもちろん僕が話した言葉が正解かどうかはわからないんですけれども少しでも皆さんの力になれたらなって思いました相談や悩みがある生徒はいつでもセブンティンロックス掲示板に書き込んでください生徒の皆さんまた来月インターナショナルクラスで会いましょう以上セブンティンのティノでしたバイバーイ